도로시 게임즈.
요시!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로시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슈의 토마토마. <laughs> 자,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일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
요시.
토마토를 잘 키워서 토마토마를 만들자. 물조리를 이용해서 토마토를 키운다. 물조리 한번 클릭 시 토마토 2개를 획득합니다. 한 그루당 4개까지 열리고요. 그 다음에 잘 익은 토마토를 딴다. 회전판에 가져다 놓기. 믹서기에 토마토 20개가 채워지면은 아, 다음 단계. 너무 어려운데? 회전 버튼을 클릭해서 토마토를 용기에다가 채운다. 토마토마를 많이 만들어서 시간 안에 총 자산이 12,000원이 넘어야지 성공. 짜장면 장사나 할게요.
요시.
CCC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. 하룻밤 이틀밤 토마토가 열리고. <laughs> 아, 이거 12,000원이 아니고 한 아이스크림당 12,000원씩 받자. 나의 노력이 얼마나 드는 거야. 자, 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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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. 아, 물 계속 줘야 돼. 막 꽃까지 피고. 이거를 내가 계속 해야 되는 거야. 자, 물을 지금 한 3번 주니깐요, 꽃이 지고 토마토가 열렸습니다. 토마토다. 토마토다. 좋아 좋아 좋아. 토마토 익어간다. 아, 너무 심하게 익는 건 안 돼. 떨어진다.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. 오! 내 돈! 내 돈! 내 토마토! 그만해! 그만 열려! 그렇지. 아, 이거 장난 아니네. 물을 너무 많이 줬나? 토마토가 상해버렸었어. 이게 반씩 반씩 해야겠다. 익으면 따고 익으면 따고. 하나, 둘. 와, 와, 와. 야, 단체로 지금 익었어. 단체로 익었어. 단체로 익었어. 오케이, 하나만 손실 났어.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스타트. 자, 그러면 이제 용기에다 넣고 갈아줬으니까 짜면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자, 짜고 하나, 둘, 셋. 아, 토마토마. 이거 하나당 12,000원씩 팔아야겠다. 누가 이렇게 토마토를 직접 재배해가지고 얼음에 넣어가지고 다 팝니까? 얼마 안 남았어. 자, 12,000원 만들어야 돼요. 자, 그래요. 빨리 가. 우리 알바생이야. 자, 알바생이 열심히 또 하는 동안에 그럼 저는 물 줘서 토마토 다시 재배를 하고. <laughs> 야, 진짜 정말 정말 이런 아이스크림 만드는 분 계시다면 존경합니다.
요시.
자, 이거 슈퍼 물줄기. 이렇게 하면 빨리 나와. 토마토 빨리 나온다고. 오, 엄청 익어. 야, 노란색 좋다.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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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괜히 썼어. 이 물줄기 괜히 썼어. 효과가 너무 좋아. 거의 비료 수준이야, 비료 수준. 아, 노란색은 좀 이용하면 안 되겠어. 자, 넣고, 넣고. 그렇지. 아이스크림 박스 이동. 자, 8,300원입니다, 지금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20개 채워줬으니까 스타트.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12,000원 만들어야 돼. 12,000원, 12,000원. 빨리 짜, 빨리 짜, 빨리 짜. 빨리 뭐해, 빨리 짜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시간, 시간, 시간. 이 게임을 또 할 수는 없어. 한 번에 끝내, 한 번에 끝내자. 클리어하자, 클리어하자. 가, 알바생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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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, 뛰어! 기본 자금 5,000원에서 토마토 미스 조금 나고 토마토 생산량 엄청 나고 총자산은 14,000원 클리어 해버렸습니다.
요시.
네, 결국 토마토마 한 번에 14,000원으로 흑자를 남기고 <laughs> 성공해버렸습니다. 기본 자금에서 돈이 훨씬 많아졌어요. 거의 얼마 벌었지? 그럼 9,000원 벌었나요? 9,000원 더 벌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게임에서 만날게요. 안녕!